네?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? 하나, 둘, 셋. 음, 육개장을 보는데 어떻게 트리플 치즈 햄버거가 생각이 안 나요? 다섯, 고기도 들었어요. 음. 그리고 이거 조합 미쳤어요. 우와. 아홉, 아홉. 열, 열, 열. 아니, 여러분 어디까지 셌죠? 음. 미쳤어요? 음, 이거는 같이 팔아야 돼. 이게 이렇게 행복한 일인가요? 몇 입 먹는지 세시는 분 드립니다. 제 입으로요. 아, 나 이거 다 먹네. 삼십이면 모르겠고 삼십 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삼십인 모르겠고 좋아요 삼십 개나 달리게 해주세요. 고기 고기. 숫자는 못 셌지만 행복했다!